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불타는 불금입니다. 날씨가 좀 쌀쌀해졌습니다. 내일 토요일이죠. 만남 주선을 해드리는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내일 참석 예상 인원은 20명에서 30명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항상 예측한 것보다 회원들이 조금 더 오신다는 것을 감안을 해야 되는데, 제가 오늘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우리 회원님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제 사람을 만나다 보니까 몇 번 만나고 만나고 만나다 보니까 불신이라는 게 생기죠. 그러다 보니까 전화 조금 숨소리에도 이해 충돌이 생긴다는 얘기죠. 이런 이해 충돌을 이렇게 방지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어떻게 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공개권을 드리기 전에 이 여성분은 50대 초입니다. 모임에 오셔가지고 잘 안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을 안 해줬다고 많이 화를 냈습니다. 마침 50대 중반 넘는 남성 회원께서 개별 미팅을 신청을 해왔습니다. 우리 운영진이 개별 미팅을 이렇게 시켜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은 물려받은 자산이 좀 있다고 합니다. 또 그 호텔인가 뭔가 그것도 좀 운영을 하고 말이죠. 그래서 자산은 아주 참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두 분끼리 이렇게 소개를 해줬는데 서로 이렇게 연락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여성분이 근무를 하다 보니까 이 여성분은 말이죠, 아파트 관리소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화를 받고 그러는데 좀 자유롭지가 못하죠. 또 이 여성분이 전화를 하면 이 남성분이 사업을 하시는 분이니까 상담을 하다 보고 그러다 보면 또 전화를 못 받을 때가 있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충돌에 충돌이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나중에 얘기가 잘 돼가지고 둘이 만나기로 했다고 합니다. 남성분은 이 여성분을 만나기로 해가지고 고속도로에 몸을 실었다고 합니다. 본인이 타고 다니는 차는 제네시스인데 말이죠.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습니다. 사고가 났는데 제네시스는 폐차를 시켰다. 그 정도라고 합니다. 남성분은 정말로 목숨을 살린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그렇게 큰 충돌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에 연락도 못했죠. 그래서 우리 운영진이 전화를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말이죠. 근데 여성분이 그때까지 오해를 하고 사고 난 거는 본인이 사고 난 거지 왜 나한테 그걸 뭐라고 그러느냐고 말이죠. 그러면서 막 뭐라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운영진이 그대를 만나러 오다가 사고가 나서 그쪽도 결혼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만나러 오다가 사고가 나가지고 죽다가 지금 살아났다고. 그랬더니 그때서야 그분에게 문자를 줬는데 그분은 대답이 없죠. 대답이 없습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이런 이해 충돌 같은 게 생기면 참 안 되는데 걱정입니다. 그래서 이 모임에 좀 많이 다니신 분들은 좀 불신 같은 걸 많이 갖게 되죠. 상대방에 대해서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오해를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공개고언입니다. 여성분이십니다. 61세. 이분은 전문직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참 만나고 계시는 분이 계셨는데 뭐 차 정도만 이렇게 마시고 마시고 그랬는데 잘 진전이 안 돼가지고 잘 안 됐다고 합니다. 여성분 59세 되셨습니다. 참석을 주십니다. 남성분 65세. 이분도 퇴직을 했고 그리고 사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분이십니다. 참석을 하신다고 하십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랬습니다. 우리도 이제 만남이라는 그런 분위기에 대해서 변화를 끌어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치가 높은 것은 낮추고 가치가 낮은 것은 좀 높이는 그런 도발적 기술을 적용을 해야 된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남의 그런 가치, 부를 상징하는 그런 가치라는 게 있죠. 그런 부의 가치를 좀 낮추고 자유로운 사랑이라는 그런 만남의 가치를 좀 높이는 것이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이 가치전도라는 말이 있죠. 이솝우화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 가치전도라는 말이 있죠. 배고픈 늑대가 주인의 밥을 얻어먹는 그런 개를 부러워하다가 그 주인 옆에 개를 잡는 목줄을 보고 아주 경멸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가치의 전도를 우리는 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싱글 가족 여러분, 내일 모임을 하고 나서 후기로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일 오전에 모임 문자가 다시 공식적으로 우리 회원님들에게 보내드릴 것입니다. 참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